조리기능장 농부입니다. 오늘은 마씨하고 생땅콩 조림을 할 거야. 이게 뭔 줄 알아?
마씨.
<laughs> 마씨. <laughs> 시골 좀 살았다고 뭘 안 해. 이게 그 주먹마 씨야. 이걸 가지고 이제 내년에 이걸 심으면 마가 뿌리로 생기는데, 이게 마씨가 열매가 되게 많이 열리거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밥도 해먹기도 하고, 오늘은 조림을 만들 거야. 근데 이제 얘만 하는 게 아니라 땅콩 이렇게 까가지고 수확해서 까가지고 씨하고 남았던 거야, 작년에. 그래서 냉동실에 보관했던 거라 이제 좋은 거는 다 씨하고 짜잘한 게 남았었는데 버리기는 아깝잖아. 그래서 같이 오늘 조림을 해가지고 아빠 맥주 안주를 만들어 줄 거야. 얘네들을 조림을 하려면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있어. 그래서 끓는 물에 데쳐야 되거든. 끓는 물에 데치는데 이따 소금을 좀 넣어줘. 살짝 한 한 큰술 정도. 이 마를 끓는 물에 데치는 그 이유는 약간 마 이 씨가 약간의 그 아린 맛이 있어. 한번 후루룩 끓여주면 그 아린 맛이 좀 사라져. 약간의 독성이지, 아린 맛이 있다라는 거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끓여줘야 돼. 한번 푸르륵 끓어오르면 꺼내줘야 되는 거야. 푸르륵 끓어오르면. 마가 탄수화물의 주성분인데 마 이렇게 썰어서 하다 보면은 약간 끈적한 점성 물질이 있잖아. 그게 뭔 줄 알아?
음, 뮤신.
뮤신 성분이야. 그 뮤신 성분이 굉장히 위장도 좋게 하고 그다음에 자양강장 효과도 있다고 널리 알려져 있어. 이렇게 보글보글 끓었지? 그러면 얘를 또 찬물 샤워를 시켜주는 거야. 땅콩으로 할 거야. 여기에 땅콩도 소금을 넣고, 마는 엄마가 아린 맛을 없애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소금물에 데쳐낸다 했잖아. 그러면 땅콩은 왜 데쳐내게? 땅콩이 이게 껍질째 지금 이렇게 조림을 할 거잖아. 그래서 껍질이 붙어 있으면 또 약간의 떫은 맛이 나. 땅콩은, 생땅콩은. 그래서 이렇게 소금물에 한번 또 이렇게 끓여서 이렇게 헹궈주면 그 떫은 맛이 좀 제거가 되거든. 그래서 땅콩은 떫은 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소금물에 삶아내는 거야. 이렇게 끓어오르면 얘도 찬물 샤워. 팬을 이렇게 달궜잖아. 그래서 들기름을 3큰술을 넣을 거야. 3큰술. 좀 넉넉하게 들어가지? 자, 여기에다가 데쳐서 찬물에 헹군 마도 집어넣고 땅콩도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볶아줘.
오일 코팅을 시키는 거야. 이렇게 오일 코팅을 시키면 더 윤기가 잘 나. 타지 않을 정도까지 볶아줘. 생각보다 좀 많이 볶아줘야 돼. 기름이 이 땅콩하고 마에 충분히 기름이 좀 이렇게 코팅이 될 때까지 좀 볶아줘. 그렇게 또 생각보다 타지도 않아. 이렇게 충분히 기름을 넣고 볶아준 다음에 여기다가 양조간장 100ml, 그 다음에 올리고당은 150, 물을 얘가 잠길 정도로 부어줘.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제 끓어오르면 불을 약불로 낮춰가지고 30분 동안 졸일 거야. 이렇게 끓기 시작했잖아. 살짝 이 거품을 조금 걷어줘. 끓어오르면 불을 약불로 낮춰서 30분 정도 졸였어. 그러면 이제 뚜껑을 열고 불을 좀 키워야 돼. 뒤적뒤적 해가면서 이제 졸여. 그래야 더 윤기가 나거든. 양념이 이 땅콩하고 마에 쫙 배일 때까지는 뚜껑을 닫고, 이제부터는 뚜껑을 열고 불을 좀 세게 해서 빠듯하게 이제 졸여주는 거야. 윤기나. 국물이 이제 빠듯해지면서 윤기가 막 나지. 마늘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 겨울이니까 몸을 따뜻하게 해줘야 돼서 통마늘 열 알을 이렇게 편으로 썰어서 두꺼운 편으로. 그래서 요때 너무 처음부터 넣으면 으깨지니까 이제 거의 다 됐으니까 요때 넣어서 계속 뒤적뒤적 해줘야 돼. 껌지르르 하지? 언제까지 이렇게 뒤적뒤적 해서 졸여야 되냐면 이 공중팬 바닥에 이게 고이지 않을 때까지, 이렇게 긁었을 때 바닥이 보일 때까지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래야지 식은 다음에도 윤기가 나. 지금 불을 꺼버리면 나중에 간장물이 고여버려. 자, 이렇게 바닥이 점점 없어지지. 딱 긁었을 때 국물이 안 고일 때까지 해주는 거야.
이렇게 팬을 긁었을 때 이렇게. 그렇다고 또 이게 또 타이밍을 딱 놓치면 또 타요. 이렇게 넓게 이렇게 했을 때 바닥이 많이 보이잖아. 그러면은 이제 다 된 거야. 불 끄고 통깨 한 큰술을 뿌릴 거야. 뚜껑 덮지 말고 그대로 식혀줘야 돼. 바로 이렇게 또 담으면 안 돼. 지금 아주 그냥 맨질맨질하게 윤기가 나지. 이게 없어진다고.